Come on! 저는 신규분들이 오시면 또렷 색깔 테스트라는 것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그 사람만의 매력과 색깔, 장점을 테스트하는 거죠. 전화로 간단히 상담을 한 다음에 이제 약속을 잡아서 한 시간 정도 테스트 레슨 시간을 갖는데, 일단은 뭐 오시면 이 보컬 학원도 낯설고 여튼 어색하고 어떤 분일까, 혹시 무섭진 않을까, 나랑 잘 맞을까, 별의별 생각을 다 하고 차비 들여서 시간을 쏟아 부어서 찾아오는 것이 굉장한 용기잖아요. 비록 테스트 레슨이지만 그래도 이 친구의 장점이 뭔지, 그리고 지금 본인이 가진 가장 갈급한 문제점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지 간단한 팁을 알려줘요. 왜냐하면 그 수많은 곳 중에 저를 찾아온 거잖아요. 그래서 그 감사함으로 내 집 손님 빈손으로 그냥 보내기 싫어가지고 테스트 레슨과 함께 약간의 팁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애로사항을 듣죠. 제가 고음이 너무 안 나고요, 제 자신이 너무 싫고 너무 무매력인 것 같아요, 이거 노래를 너무 못하는 것 같고요, 막 이런 이제 사연들을 막 쏟아내요. 많은 분들이 고음이었고요. 자기 색깔을 잘 모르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 근데 저는 이 모든 문제점들에 대해서 별로 크게 고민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많은 발성법들이 발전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어렵지 않아요. 만약에 백 가지가 있어요. 구십구 개가 자기 게 아니고 진짜 자기 거는 점으로 이렇게 찍혀 있어요. 와, 근데 저는 그 점에 관심이 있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 점은 관심이 없고 오히려 구십구 개의 자기의 것이 아닌 것들을 내 것인 양 쓰고 온 거죠. 그래서 노래가 삼천 퍼센트로 빠지는 거죠. 뿌리가 없는 나무와 같은 거예요. 가지만 무성한 거죠. 왜 이 좋은 소스를 놔두고 뭐 이상한 거 가지고 자꾸 노래를 하냐고. 백 명이면 백 모두 다 구십구 개가 자기 것이 아니고 이 점 일만 갖고 있었다는 거죠. 자기 색깔로 그리고 자기의 장점을 잘 발현시켜서 노래를 하고 있던 친구들이 거의 드물었어요. 그래서 노래를 잘하는 기본은요, 고음도 마찬가지고 음색 다 마찬가지예요. 내 목소리를 제대로 쓰고 있으면은 이 모든 것들이 해결이 돼요. 그래서 자기 목소리 찾는 것에 굉장히 많이 주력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설명을 드리고, 짧은 시간이지만 발성 레슨을 조금 해드리고, 그리고 들려드려요. 당신의 진짜 목소리는 이런 이런 목소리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특히 내가 가수가 꿈이다, 그리고 프로 유튜버가 되고 싶다, 프로 보컬 쪽으로 가고 싶다, 나는 인디에서 활동하고 싶다 등등 가수 쪽으로 가시려는 분들은 반드시 구십구 개의 가짜를 없애고 그 점 일을 백으로 발현시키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가수는 아니지만 진짜 제 소원은 노래방에서라도 진짜 잘하고 싶어요 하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발성을 배우고 전문적으로 배우는 게 꼭 가수를 준비하는 친구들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문제점이 많아서 노래에 어려움이 있다 하는 친구들은 반드시 이런 전문적인 발성이 들어가야 합니다. 가가가! 또렷 색깔 테스트는 바로 이렇게 제가 자신의 장점을 알려주는 거죠. 레슨 하는 동안 계속 점 하나 일에 아주 미쳐 있어요. 저는 바로 그 사람의 경쟁력이 되기 때문이죠. 자기 색깔을 찾았을 때 어, 나한테도 이런 매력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그것을 잘 디자인해 줄 수 있도록 그 모든 과정을 설명해 주는 것이 저의 상담 방법입니다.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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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저도 궁금해요, 제 색깔이 어떤지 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를 하시고 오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I love you.